오늘도 주를 사랑하여서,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이 시간 온라인으로 함께 새벽 기도를 드리시는 우리 대한 가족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하루 연장시켜 주시고 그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대한 가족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인내로 오늘 하루도 영적 전쟁을 감당해 내므로 나로 인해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부모가, 내 자녀가, 내 지체가, 내 동료가, 내 이웃들이 행복해지고 웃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로 인해 느낄 수 있는 복된 하루, 예수 닮아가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미소를 잃게 만들고 웃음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골리앗들을 만나게 됩니다. 주님, 어찌 해야겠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그 골리앗을 이겨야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깨달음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 닮아가는, 예수님처럼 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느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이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골리앗을 들어 다윗을 높이시는 하나님, 골리앗을 들어 다윗을 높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유명한 골리앗을 죽이는 다윗의 나이를 보통 신학자들은 한 십팔 세 정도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 앞에서 왕으로 인정된 나이는 십오 세 정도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오늘 이 사건 전 삼 년 전에 하나님 앞에서는 다윗은 이미 왕인 것입니다. 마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의 왕자와 공주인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현실은 그저 아버지 막내 아들이고 형들을 먼저 챙기는 그 아버지 심부름 다니는 신세고 형들한테 온갖 구박받는 신세입니다. 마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여전히 이 땅에서 병들고 여전히 이 땅에서 갈등하고 여전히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직장에서 상사한테 구박받고 사업하는 파트너들한테 모욕받는 전혀 왕 같지 않은, 전혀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 같지 않은 그런 평범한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시간들을 보내는 우리처럼 이미 왕이 되었음에도 전혀 현실은 달라진 것이 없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앞에 골리앗까지 나타났습니다. 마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코로나십구라는 게 나타나가지고 지난 일 년 우리의 삶을 괴롭히고 육신의 연약이 우리 몸 안에 있어 안 그래도 힘든 이 세상 더 힘들게 살아가고 저 배기 싫은 사람은 왜 내 옆에 나타났는지, 왜 애들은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왜 코로나십구는 끝날 기미가 안 보이는지, 우리 인생 앞에도 이 골리앗이라는 엄청난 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골리앗은 그냥 골리앗이 아니라 왕인 다윗을 왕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이미 왕이지만 사람들 앞에서도 왕으로 세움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절묘한 계획과 깊고 넓고 크게 일하시는 과정 속에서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아니 그것을 위해 꼭 필요한 시간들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뭐가 제일 신기하셨습니까? 우리는 보통 이 얘기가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서 신기한 게 없어요. 그런데 이 장면은 너무너무 신기한 장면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첫째로, 보통 요나단을 신학자들은 다윗보다 한 스무 살 정도 위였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요나단이 누굽니까? 우리가 앞선 본문들에서 용감하게 나아가서 적들을 무찌른 장수였음을 우리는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신기하게 이 장면에서는 그 용감한 요나단이 보이질 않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눈들을 보니까 전혀 놀라워 안 하시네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요나단만 있었으면 다윗 못 나갑니다. 다윗 못 나가면 골리앗 죽일 찬스 없고, 골리앗 죽이지 못했으면 다윗은 영원히 무명의 목동으로 남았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셔야 했기에, 왕답게 준비시켜야 했기에 요나단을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거기다가 지극히 평범한 그 아버지의 이기심, 그 아들들, 그 형들 돌아보라고 다윗을 보내고 그 형들의 상관인 천부장에게 뇌물, 치즈 뇌물 주고 하는 그 평범한 인간의 이기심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기 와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하나님의 왕이라면 그러지 않아야 하는데 세상 왕과 전혀 다를 바 없는 사울 왕이 포상제도를, 세 가지 포상제도를 실시해서 그 포상제도에 다윗의 마음이 혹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의 기적은 사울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나중에 자기의 최대 정적이 될지도 모르는 그 다윗을 골리앗을 일대일로 사용 상대하는 그 전쟁터에 내어 보냈다 하는 이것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전쟁에서 골리앗이 쓰러지고 전쟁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힌 게 보이십니까? 그럼 다윗이 죽어버리면 이 전쟁의 판도는 돌이킬 수 없는 판도가 되어질 수 있는 이 절대절명의 전쟁에서 도대체 사울은 뭘 믿고 다윗을 내보내느냐 말이에요. 그렇게 사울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 말도 안 되는 기적 같은 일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그것이 기적이 아니라 다윗이 그런 찬스를, 그런 기회를 갖게 만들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기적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골리앗이 있습니다. 그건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자요 공주인 저와 여러분들을 왕되게 하시려고, 왕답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나라인 저 천국의 왕자와 공주답게 하시려고 우리를 준비시키기 위해 필연적으로 만남으로 우리를 높이시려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손길이 여러분의 인생의 골리앗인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그 믿음이 있을 때 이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오늘 저러, 여러분이 만나기 싫은 그 사람들, 원치 않은 그 환경들, 그 전쟁 같은 환경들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왕되게 하시려고, 공주답게 빚으시려고 필연적으로 만나게 하셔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높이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희생의 법칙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남편을, 사랑할 만하지 않은 여러분의 남편을 사랑해내시기 바랍니다. 잔소리 많은 그 아내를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일터에 보기 싫은 그 상사에게 유익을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안 드는 그 종업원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왠지 나와 맞지 않은 내 지체, 내 동료, 골리앗입니다. 감당해내십시오. 그 영적 전쟁에서 미워하는, 용서하지 못하는 패배가 아니라 용서해내고 사랑해내는 그 영적 승리를 거두어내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 나라 갔을 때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가 내게 저주인 골리앗이 아니라 나를 왕되게 하는, 왕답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답게 함으로 그 좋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 인격자로 하늘 상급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음을 깨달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오늘 하나님의 자녀인데 말도 안 되는 현실을 살아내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세상 가장 말도 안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거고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넓고 깊고 크게 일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면 내 인생의 골리앗이 무엇이 무섭겠습니까? 감당해 내라고, 감당할 수 있다고, 전쟁은 내게 속했다고, 그것을 감당해낼 때 네가 내 아들, 딸로 궁극적으로 너의 영혼을 보내게 될 그 천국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지는 그 놀라운 축복의 시간인 것을 기억함으로 감당해내라 말씀하시는, 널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감당해낼 때 내가 감격하여 너를 골리앗을 이기는 그 놀라운 감격케 하심을 경험케 할 것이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 저 골리앗 없애주세요. 아니, 그 골리앗 만나게, 만나지 않게 해주세요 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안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꼭 만나기 싫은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만나기 싫은 환경을 만나게 하셔서 우리를 왕답게, 하나님의 나라의 왕자와 공주답게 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기에 도망치지 마시고 감당해 내셔서 저 좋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천국에 합당한 실력자들로 준비되어져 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인 것 아는데, 하나님은 이미 다윗을 삼 년 전에 왕으로 세우셨는데 그의 현실은 전혀 변한 것이 없는 것처럼 우리의 현실 또한 그러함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현실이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거나 우리의 열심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깊이의 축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공주와 왕자로 실제적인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자 하는, 그리하여 사울이 죽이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이자는 만만이라는 그 고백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 이끌어내시기 위해 필연적으로 만나게 하시는 골리앗인 것을 믿음으로 오늘 우리의 현실도 그 하나님의 깊고 넓고 크게 일하심의 손길인 것을 믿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힘든 이 코로나십구를, 힘든 사람들을, 힘든 형편들을 감당해내므로, 감당할 때에 내 힘이 아니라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죽기까지 그 사랑을 확증하신 그 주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감당해낼 때 하나님이 감격하셔서 우리의 골리앗을 이기게 하실 그 감격해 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대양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